꺾어서 돌리면 짠!
튼실한 거야?
응, 튼실해요.
그 밑에를 막 잡지 말고 위에를 잡으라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자, 오늘은 드디어 옥수수를 따러 시댁에 왔습니다. 자, 얼음물 3개랑 그냥 물통 하나, 이렇게 총 4개를 너무 더울 것 같아가지고 한 옥수수 오늘 200개 정도 따야 되거든요. 어제 어머니, 아버님께서 1800개를 따셨대요, 옥수수를. 얼마나 힘드셨을까 싶어요. 근데 우리는 그래도 고작 200개 한번 따러 가봅시다. 갑시다. 자, 아버님 차를 타고 가겠습니다. 설마 여기 이거예요? 아버님, 이 옥수수? 저 어떻게 들어가? 우와. 자, 옥수수 밭에 왔습니다. <gasps> 이거 좀 보세요. 어머니 아버님이 이번에 옥수수를 많이 심으신다 그러셨는데 진짜 많이 심으셨네요. 이거 어떻게 다 심으셨나 몰라요. <gasps> 봐봐요, 저기까지. 저 끝까지 있잖아. 어떡할게요? 저희는 옥수수 처음 따요.
일단은 이런 거부터 따고.
네. 그냥 이렇게 그냥 꺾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꺾어서 비틀어요? 뭐 어떤 걸 따는 거예요? 봤을 때. 네.
이게 이렇게 만지면 봐봐.
어떻게 알아요? 네. 만져요?
이렇게 가느다라지.
네.
여기 만져봐. 가느다라지. 이거는 탱탱하지.
오, 아, 약간 이게 이런 걸 따라하는 거잖아.
이런 걸로.
이런 걸 따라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비틀어?
아, 어제 엮어지더라고 도저히 못 따겠더라고.
아까 비트셨던데. 오! 오, 신기해.
안 보여.
첫 수확. 저거 좀 봐봐요. 시골에서만 볼 수 있는 독수리연. 완전 멋있는데?
지금 안 보이는데?
오, 이거 봐봐. 날아오잖아. 야, 무서워서 참새들이 못 오겠다. 자, 미션 클리어. 아버님께서 여기 전봇대부터 따라고 그러셨거든요?
어디요?
응? 그럼 여기서부터 아닌가? 여기 아버님 여기서부터요? 다? 여기요? 근데 수염이 없다는 게 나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아, 자기야, 수염이란 요거, 이거, 이거, 이거 없는 거.
오빠 이거 봐봐요. 그러니까 그게 없는 게 어떻게 없어? 그러니까 수염이 어떻게 없지? 다 있잖아요, 옥수수가.
아니, 살다 보면 있어. 뭐가.
이때, <laughs> 이때,
일로 와봐.
나 모르겠어.
이거 따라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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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어, 진짜 얼굴에 막 긁히네.
수염이 떨어졌잖아.
아, 떨어진 거.
어디, 어디, 어디.
수염이 떨어졌지.
오빠 이거 좀 봐봐요. 이렇게 떨어진 거를 하라는 거죠.
이렇게 수염이 떨어졌지.
예.
그리고 통통하지.
네, 그러면 이런 걸 꺾어서, 오오오오, 오, 아버님, 오, 터프하셔.
이렇게.
아, 떨어진 게 그게 익은 거예요?
수염이,
익으면 떨어져요, 얘가?
아, 익은 게 아니라 집에서 먹을 거.
예. 아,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수염 있는 거는 팔아야 되는 거고.
그럼 수염이 있는 게 값어치가 좋은 거예요?
아,
이런 거는 놔뒀다가 이제 팔아야 되는 거고.
냅두고요. 아, 요것도 수염 떨어졌다.
이런 것도 시험 없잖아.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만져보고,
만져보고 통통하면 이렇게 해서 꺾어서 비틀면 슈 수확했습니다.
창창하면 따는 거야. 그럼.
<laughs> 아, 따가워. 근데 이게 장난, 이 잎사귀가 진짜 어머님이 무슨 말씀하신지 알겠다. 나도 마스크 했어야 되나 봐. 이렇게 해서 비틀면, 오, 신기해. 딱 꺾어서 비틀면은 바로 따지네.
그래?
응.
이제 쭉 가면서 해, 그러면.
오빠, 근데 무거운데 이거? 이걸 계속 들고 다니면서 해야 되는 거지?
바닥에다 두고 해야지. 그걸 어떻게 들고 다니면서 해.
아, 점점 무거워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로 갈까?
그냥 쭉 가. 이대로 쭉 가야지 뭐.
저기까지 가라고?
아니, 약간, 아니, 쭉 가면서 이제 따야지.
너무 깊어서 무서워.
왜 왔어, 그러면?
저. 아, 너무 깊숙이 가니까 무섭잖아.
아, 이게 뭘 깊숙해. 그냥 밭이야. 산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laughs> 가만있어 봐. 이것도 오빠 떨어진 거예요?
안 떨어진 거 아니야, 그거는?
무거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노하우를 배워야 되는데.
뭐하고 어딨어, 자기야. 그냥 몸 쓰는 일인데.
이쪽으로 가자, 오빠. 너무 좁아서 힘들어. 일로 넓은 데로 가자.
아,
여기 수염이 없어요. 우리가 집에서 먹을 용. 수염이 없으니까 꺾어서 돌리면 짠!
튼실한 거야?
응, 튼실해요.
그 밑에를 막 잡지 말고 위에를 잡으라 그러지 않았어요? 별로 이상한 거 땄네.
<laughs> 모르겠어. 그런 거. 그냥 막 따네, 우리 남편.
수염 없으면 그냥 일단 따고 보려고.
야, 진짜 옥수수 많다. 우와. 우와, 벌써 이렇게 많이 따신 거야? 음아야, 세상에 언제 이렇게 많이 따셨어. 역시 아버님은 진짜 엄청 빠르시네. 옥수수 보소. 역시 다르다. 다르셔. 많이 땄어요?
응.
한번 보여줘봐요, 딴 거.
그냥
딸 거 별로 없죠?
뭘 없어. 자기가 안 따서 그런 거지.
없던데?
저 따기 싫어가지고 왜 온 거야, 저 진짜.
<laughs> 아니, 너무 무서워, 벌레가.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파리가. 아니, 아까 벌레가 붙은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알고 보니까는 옥수수 이파리더라고. 봐봐요.
뭐 많이 못, 안 찍었는데.
어디 봐봐. 벌려줘봐. 오!
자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안 따고.
지금 아버님께서 이거 몇 개인지 세보라 그러셔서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벌써 이만큼 따.
우와!
없는 거 찍은 거 같은데, 그래도 없는 거 딴 거 같은데 그래도 꽤 많이 땄네.
아, 이거 흙 어떡하지?
자기야, 그런 거 하지 말고 빨리 저거 세라고.
네. 아니, 너무 발이 불편해. 11, 12, 어머머머머, 13, 14, 15, 16, 17, 18, 19, 20, 옥수수 20개 해.
어, 차 나온다. 그치. 차 나온다, 차 나온다, 차 나온다.
밀어, 밀어. 아니야, 밀어. 아니야, 오빠 세지 말고 밀으라고.
아, 밀어, 밀어. 빨리 밀어, 빨리.
어디 가세요?
태워달라 그래서 맨날 몇 번씩 이래.
민찬이가? 민찬아! 그래요? 어디 가시게 그래서?
그냥 한 바퀴 삥 도는 거지 뭐.
안녕하세요.
아!
안녕.
드라이브! 드라이브 잘 갔다 와, 민찬이랑 조이랑.
영상을 찍는다고 그래?
예.
나 했지 저 밑에.
아.
안녕하세요. 안녕, 갔다 와. 안 계시면 오라이. 아, 귀여워, 민찬이.
<laughs>
안녕. <laughs> 귀여워라. 가만있어 봐.
이런,
그럼 30개, 20개지?
이런 게 시골의 맛인 것 같아.
오빠 50개예요.
어디 들어서 이쪽으로 밖으로 내요. 어유, 힘세다.
으아! 50개. 이게 50개예요?
빨리 들어가.
그럼 안 간 곳으로 가야 되는데 나 무서운데.
자기야, 뽀짱이모가 메인이라고. 뽀짱이모 들어가야 돼.
오빠 기운이 다 빠졌어. 옥수수 세는데.
거짓말 하지 마, 빨리.
아이고 힘들어. 아니 진짜.
아, 빨리 자기야. 아, 들어가. 한 번 하고 빨리 하고. 자기야, 저거 이따 냉면 먹으러 가야지.
아, 또 냉면 먹을 생각만 하고 있었다. 알았어. 하여튼 여기 잘 뭔가 잘 안 자라는 느낌이잖아.
<laughs> 냉면.
수염도 이상하고.
응.
이거는 해야 돼. 꺾어서 비틀어. 내가 오빠보다 훨씬 잘하지.
그 말을 안 하고 그렇게 해버리면 내가 못 찍잖아.
응?
아, 빨리 와서 더 해, 빨리.
찍으랬잖아. 정글의 숲을 온 것 같아. 이거는? 이거 수염 덜렁덜렁한 거 하는 거 맞죠?
그렇지, 그렇지.
이거 한다요? 오, 튼튼해. 꺾어서, 꺾어서. 오, 벌레! 꺾어서 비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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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개. 튀어나와 있다. 이런 거 해줘야 돼. 꺾어서 비틀어. 세 개. 이제 세 개 땄다. 아우, 진짜 이거 옥수수 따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구나. 말이 옥수수지, 이게 맨날 먹기만 했지. 이렇게 땀 흘려서 이렇게 한 적이 내가 있어. 이거 상태 안 좋다. 그쵸? 수염이 없어.
그런 것 같아요. 응.
꺾어서, 꺾었더니 그냥 떨어지네. 비 온다 약간. 나 정글의 숲에 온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보니까 정글의 숲에 온 것 같아.
그치? 내가 그래서 아까 찍을 때 정글의 숲 같은 거야. 여기도 이상한 거 있다. 튀어나온 거. 꺾어서 짠. 그냥 꺾으면 바로 되네. 비틀 필요가 없네.
다 익어서 그런가 봐.
아, 익은 건 잘 따지는 거구나.
아. 여기 있다. 오빠. 이거 하면 되겠다. 이렇게 튀어나온 거, 그치? 이런 건 상품 가치가 없어.
그렇지, 그렇게 못 잡는 거.
<laughs> 벌레 봐, 까만 거 봐.
어디 벌레? 벌레 아니야. 어디 봐봐, 봐봐, 봐봐.
그건 뭐야? 이거 알 같은 거.
그냥 저거야.
아, 다행이다.
별거 아니야.
안에 것만 했어, 깨끗하게.
그래.
<laughs> 7개. 이것도 약간 튀어나온 이런 거 상품 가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이제 실하네, 걔.
실하다. 얘 완전 튼튼하다. 갑자기 이 와중에 방구가 내려온 거는,
역시 뽀짱이 뭐 아무 데서나 방구 껴.
아, 방구 한번 껴줘야 돼. 일 열심히 했으니까.
<laughs> 왜 저래?
11개인가?
그냥 막 따는 거야?
아니야. 나 다 매 눈이라고. 봐봐. 앞에 튀어나와 있지?
아, 그러네.
나 막 따는 거 아니거든? 12개. 점점 무거워지고 있어.
오, 자기 눈썰미가 좋은데 나보다 낫네.
그러니까 여기도 있잖아. 이런 거 봐봐.
야, 자기 잘 짠다.
오빠 일부러 이러면서 나 따게 하려고. <laughs> 다 알아, 오빠 싶어. 자, 13개. 여기 또 있다.
진짜 괜찮은 거 따는 거 맞지? 오.
14개. 내가 보는 눈은 있어. 무서워해도 벌레는. 어우, 무거워. 근데 무겁다. 14개 되니까.
아,
아버님! 몇 개 따셨어요?
자기 따는 거나 <laughs> 생각해.
<laughs>
아빠 걸 왜 생각해?
에?
오, 그럼 조금 자기가 한 15개만 더 따면 딱 되겠다.
가만있어 봐. 이것도 해야 되는 거지?
자기가 줘, 내가 들어줄게.
여기 다 안 좋다, 상태. 우와, 나 터프하다.
와, 잘 따네.
그래, 오빠, 그게 없으니까 너무 잘 따진다. 그것 때문에 무거워서 힘들었던 거야.
꽃장이 뭐.
우와, 여기 많다. 한 20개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여기. 나 되게 잘 보지?
어.
매의 눈이야. 이런 거 괜찮아요? 이거 봐봐요. 약간 이 상태 안 좋지?
어.
<laughs> 까만 거.
가자.
까만 거. 알 같아. 이거 징그러. 이거 안 따면 안 되나? 한 20개 딴 거 같은데? 오빠 여기, 여기.
한 20개 된 것 같아요.
에?
됐대, 자기야.
됐어요? 됐어요?
됐대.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자기가 어깨에 메고 가.
우와, 20개 넘는 거 같은데? 아, 얼굴에 다 오네.
아, 난 마스크 쓰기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오빠 나 풀 다 먹어. 어우, 이거 얼굴 비겠다. 아, 이걸로 가려야겠다. 아, 아, 진짜 나 완전 체험이다, 체험. 체험 삶의 현장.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아, 아, <laughs> 일로 갈래. 아, 여기도 안 돼. 벌레, 벌레. 아, 아, 마스크를 꼭 써야 돼. 아, 벌레! 옥수수를 따시는 분께 진짜 얘기할 꿀팁, 마스크를 꼭 쓰세요. 얼굴 다 비어. 이거 잎사귀 이게 막 얼굴 착 하면 완전 이게 흉터 생길 것 같아, 얼굴에. 모자에 마스크 달린 것도 있더라고 요즘은. 그런 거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 가만있어 봐. 아버님 우리 냅두고 가시는 거야?
차 돌리시잖아.
차 돌리시는 거야?
자기가 나같이 이렇게 딱 퍼펙트하게 입어야지.
가만있어. 오빠 어떻게 입었는데?
너 이거 마스크 딱 하고 FW.
근데 모자는?
오, 차 온다, 차 온다.
오빠 모자가 없잖아. 아, 근데 오빠 배경 너무 멋있다. 이 와중에. 와봐, 오빠 모자 안 하니까 눈 찡그리잖아. 그러니까 우리 둘 다 하나씩 안 했어, 그치?
응.
자, 옥수수를 싣고 있습니다. 50개짜리. 오, 힘 좋아요. 아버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버님 제일 많이 따셨어.
아빠가 다 땄어.
아버님 다 따셨어.
우리 둘이 합쳐서 60개 땄을까?
<laughs> 자, 이제 출발합시다. 이제 삶을 거예요. 근데 삶기 전에 껍데기를 다 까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껍데기를 깔려고 합니다. 오세요. 여기 벌써 아버님이 4개나 지금 까고 계십니다. 어떻게 까야 되는지 한번 아버님 시범 좀 보여주시겠어요?
그냥 까면 돼.
<laughs>
이렇게 까면 되지.
그냥 터프하게 그냥 이렇게 <laughs> 박력 있게 이렇게 까면 됩니다. 아버님처럼. 아, 위에 약간 썩은 것 같은 것도 다 빼시네. 깨끗하게. 이렇게 수염도 다 빼고. 오케이? 해봅시다. 지금 처음 까는 거야, 나 옥수수.
응.
자, 난 좀 약간 조심스럽게 까는. <laughs>
이렇게 까가지고 언제 까냐? 그냥 이렇게 쭉 벌려서 그냥 쭉 잡아당기고 쭉 잡아당겨야지.
<laughs> 위를, 아까 위를 어떻게 하시던데? 이렇게 까서 진짜 언제 깔까요, 저는?
그렇게 까가지고 하루 종일 까도 못 까지.
세월아, 네월아. 하루 종일 깔 것 같은. 오, 상태 좋습니다. 옥수수가 아주 실하네요. 아주 실하죠, 옥수수. 역시 강원도 옥수수예요. 강원도 화천 옥수수. 수염도 여기, 어휴, 깜짝이야. 여기를 아까 이렇게 하시던데? 위에를? 이렇게.
우리가 딴 거는 벌러지.
오, 어때요?
잘했네.
너무 좋죠? 상태가 좋죠? 예쁘다. 너무 예뻐. 이 의자 진짜 좋다, 그쵸? 이게 진짜 김장 때부터 이 의자는 꼭 있어야 돼. 필수템이야.
응.
필수템.
필수템.
끄트머리에 벌러지 먹은 게 있을 거야. 그걸 잘라.
이렇게 뚝 잘라요.
얘는 그냥 이건 깔끔한 거잖아요.
어머매, 얘는 중간에 먹었어.
깔끔한 건 있고, 요렇게, 요렇게, 요런
오빠가 해줘. 나 무섭다.
어.
거는 이렇게 잘라.
아빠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중간에 벌레 먹은 건?
중간에.
까봐, 그 안에.
아빠 이거는 못할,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아내가 썩었어.
그러니까 나도 무섭더라고. 수염을 오빠 최대한 다 이게 걸러내야 돼.
그러니까.
먹을 때 수염 있으면 되게 거슬리더라고. 그쵸? 야, 이렇게 옥수수 까는 것도 처음이다.
나도 처음이야.
오빠는 여기 태어났는데 왜 처음일까? <laughs> 아, 맞다.
우리 집이 옥수수 농사를 한 게 처음이니까.
아니야, 작년에 조금 하시다가 이제 이번에 좀 많이 하자 그러셔가지고 많이 심으신 거야.
아, 그러니까. 한 지 얼마 안 되신 거잖아. 내가 여기 살 때부터 한 게 아니야.
그건 그러네. 왜 그래?
<laughs>
<laughs>
어이씨.
오빠도 무서워해? 어, 애벌레다.
나 기어다니는 애들이 제일 싫어. 어, 깜짝이야.
나 맨날 이렇게 하면 아빠가 벌레가 잡아먹냐? 너 잡아먹어.
그러니까.
벌레가 너가 더 무섭거든. 맨날. <laughs>
어우, 나 기어다니는 애는 진짜 너무 싫어서.
이 수염이 이게 뭔 역할은 뭔지 알아?
옥수수 수염차.
<laughs> 아, 진짜. 뭔 역할을 하는데요?
이게 암놈 수술이야.
응?
아, 암놈의 술이라고요?
수술.
어.
응.
꽃,
그러니까.
응.
암놈.
예.
그 위에 개꼬리에서 꽃이 피잖아.
예.
그럼 그 꽃가루가 떨어지면 여기에 떨어져.
음.
그러면 여기서 수정이 돼갖고 요거 하나에 옥수수 하나씩 되는 거야.
응. 응.
아, 이 수염 하나에 옥수수 한 알이라고요?
오, 어머, 너무 신기하다. 어머, 신기해. 나도 처음 알았어, 그거는. 그쵸?
그래서
어.
처음 안 사실이야.
개꼬리에서 꽃가루가 떨어지면 여기에 붙어. 그러면 수정이 되는 거야.
오, 어머, 너무 신기하다. 되게 신기하다.
와, 이 옥수수, 이게 수염 하나가 옥수수 한 알이라니.
대박이다, 진짜. 그래서 수염이 이렇게 많구나.
그러게.
한때 옥수수 수염차 엄청 유행이었잖아, 그쵸? 뭐 이거 하면 먹으면 뭐 V라인이 된다는 둥 뭐 그래가지고 엄청 V라인 그거 막 내세우고, 그쵸?
응. 응.
다이어트도 좋고 전립선에도 좋고 뭐 이런 거.
오, 좋구나. 그래서 옥수수 수염차 그러는구나.
이거 따로 모으지는 않으시죠?
다이어트에 좋고.
<laughs> 아우, 아까 그 벌레 한번 보고 난 뒤로 이거 까기가 무섭네.
무서워?
음.
나는 털 달린 게 더 무섭던데. 송충이 같은 거.
벌레 있다고 안 먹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요.
그쵸. 예.
벌레가 있는 게 맛있는 거 아니야, 근데? 맛있는 거 알고서 먹는 거 아니야?
아, 맛있으니까 벌레가 먹지.
뭐, 그렇지, 뭐.
그러니까요. 오빠 이거 까는 게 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요?
응.
까는 것도 일이네. 오빠, 세상 감사하네요.
뭐가요?
이걸 다 해서 이렇게 삶아서 주신 거가 이것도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 진짜 와, 진짜 존경스러워, 존경스러워.
뭘 또 왜 또.
이렇게 다 하시는 거잖아, 일일이.
됐다.
자, 200개 다 깠습니다. 우!
너무 오래 걸렸어. 허리 아파. 이게 더 오래 걸린다.
자, 이제 삶으러 갑시다.
그래.
예, 이제 들어요. 자. 와, 진짜 많다. 딱 준비를 다 해놓으셨네.
엄청 많고.
아, 물을 이렇게 안에다가 삶아야 되니까, 그쵸?
뚜껑 닫습니다.
물을 다 채웠네.
물 이 정도 채우고 뚜껑. 오, 키로 이렇게 나무를 잘라서 넣고 토치로 이렇게. 이거 아버님이 개조해서 만드신 거래요.
어.
대박이지 않아요? 나무 절약하려고 이렇게 조그맣게 구멍 뚫어가지고 옆에 손잡이도 만드시고 바퀴도 달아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게끔.
아.
잠시 불멍을 즐겨보세요. 불멍 타임. 아, 와, 이렇게 위로 나가게끔.
야, 그리고 또 이렇게 그냥 뚝딱 만드시네.
불이 훨씬 잘 타지.
이렇게 하면 더 잘 탄대요.
아, 이렇게 하면 더 잘 탄다고?
불이, 위로 이렇게 빠지면서. 야, 신기하다. 이렇게 그냥 집에 있는 걸로 그냥 뚝딱뚝딱 그냥 하시네.
음.
그런 연기가 없잖아.
네.
가스가 다 타나간다는 얘기.
그러니까 열기가 하나 빠짐없이 에너지를 다 쓰고 나가고 있다는 얘기인
신기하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다 태우는 거지.
거죠? 아, 연기가 많이 나면은 그만큼 연료가 다 안 타고 날아가는 거고.
타지 않고 나가는 거지.
하긴 진짜 되게 맑게 나오긴 한다.
많이 배운다, 진짜. 이번에 옥수수도 그렇고. 와, 이제 불 아예 꺼버리는 거구나. 아이고, 아이고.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와, 옥수수 너무 맛있어 보인다, 진짜. 너무 잘 익어 보이네요. 우와. 자, 이제 하나씩 이렇게 옮기는 걸로. 와, 맛있어 보인다. 너무 잘 익었어요. 와, 200개 끝. 우리 국건이 얼굴 안 보여주더니 이제 나왔죠? 나왔죠? 응.
어?
귀여워. 맛 좀 봐보세요.
이거 하나.
한번 반으로 뚝 잘라봐요.
자, 에이,
이거는 뉴스가 같은 것도 안 넣은 거야.
그냥 바로 한 거지.
응, 바로 한 거.
아, 올해 첫 수확의 옥수수.
<laughs> 맨날 왜 눈을 감고 먹는 거야? 어때? 뉴스가 안 해도 <laughs> 돌려깎기야?
와, 아직 탱탱하고, 어, 쫀득쫀득하고,
<laughs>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응.
달달하고, 그냥 맛있어.
응. <laughs> 그렇게 맛있어?
음, 자기도 먹어볼래?
그래.
자기도 먹어봐.
음, 왜 이렇게 달어? 이렇게 달 수가 있는 거야?
엄청 쫀득쫀득하잖아, 그리고.
진짜 맛있어. 이 맛이야. 맛있다.
가자.
웬일이야. 응?
우리 이제 고생했으니까 빨리 가서 냉면 먹어야지.
<laughs> 해봐. 만져달라고 눕는 것 봐. 얘 봐. 만져달라고 들어눕잖아. 귀여워. 배 까고 있어.
국건이.
진짜 맛있다. 하나, 둘, 셋, 넷. 오빠 50개.
50개?
됐다, 받자. 와, 한가득 실어 갑니다요.
아, 오늘 급하게 내려와가지고
니네들이 고생했지 뭐. 그리고 또 고생스럽게 갖다 줘야 되니까.
아이고, 어머님, 사랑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을 하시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버님.
오늘 재밌었어.
재밌었어?
고생은 했는데 재밌었어.
아이고, 사랑해요. 고생 제일 많으셨어, 우리 아버님.
그러니까 오늘 제일 많았지 오늘. 나도 인사해야지. 아빠 오늘 고생 많았어.
<laughs>
또 가요 또. 아, 언제 내려오려고 또
또 오겠습니다. 자, 춘장 도착. 비 온다, 빨리 가자. 옥수수 할아버지 갑시다. <laughs> 웃겨. 웃으면 안 되는데. 옥수수 할아버지. 아, 웃겨. 마셔요. 옥수수. 옥수수 친정 배달 완료. 완료. <laughs> 오빠 엄청 힘들어하는데?